안녕하세요. 화성 송산킹 공인중개사 부동산 라이다입니다. 화성시 새솔동 단독주택 지으실 수 있는 용지 함께 보실게요. 위치 한번 보실게요. 지금 보이시는 푸른 숲 녹지 바로 앞에 있는, 어, 땅이고요. 여기 파란색 경계선이고 여기서부터 쭉 가다 보면 저 뒷부분에도 이 땅 뒤에도 건물 하나, 건물과 건물 사이에 건물 하나 들어설 자리고요. 그리고 그물망 보이실 거예요. 그물망 여기가 경계선이고요. 도로 접해 있고 토지 면적 삼백십이 제곱미터입니다. 구십사 평이고요. 단독주택 용으로만 지으실 수 있는 용도고 건폐율 용적률 각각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입니다. 최고층수 이 층이고 일획지당 가구수 두 가구 이하입니다. 매매 금액은 칠억 원으로 평당 칠백사십사만 원입니다. 지금 요 땅 뒤에 건물 들어설 거고요. 왼쪽으로 보면 건물이 두 개 들어설 수 있는 필지, 그리고 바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용지고요. 오른쪽에도 지금 건물이 세 개 더 들어설 수 있는, 어, 땅이 있습니다. 지금 소개해드리는 용지가 바로 여기 표시된 부분이거든요. 그리고 오른쪽으로 건물 두 개 들어설 필지가 있고요. 그리고 도로 바로, 바로 앞에는 이렇게 산책로가 쭉 이어져 있습니다. 아파트 단지까지 쭉 이어서 연결이 돼 있고요. 바로 녹지 지역이랑 바로 접해 있어서 맑은 공기를 쐬면서 산책하실 수가 있어요. 이 녹지 지역 뒤에는 신애리 임야가 또 연결이 되어 있고요. 지금 산책로가, 새솔동은 산책로가 너무 깨끗하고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산책하시기 너무 수월합니다. 이곳은, 어, 이 단지 내에는, 어, 근린생활시설이 들어설 거기 때문에 간단한 생활 인프라는 가져질 것으로 보입니다. 새솔동 단독주택 용지는 거래된 게 그 조회해보니까 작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달 마지막으로 이제 거래가 되었고, 어, 그때는 지금 평당 육백이십만 원, 어, 정도 된 게 거래된 게 조회가, 조회가 되더라고요. 올해는, 어, 한 건이, 제가 알기로는 한 건이 거래된 것으로 조회가 됩니다. 토지가 요즘에 뭐 거래가 좀 뜸하네요. 단독주택 용지가. 오늘 소개해드린 화성시 새솔동 단독주택 부지, 어, 영상 보셨고요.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.
You're the wind in my sails.
그냥 가지 마시고 좋아요, 구독 팍팍 눌러주세요.
You're the pull of the sea. You're the wish in the well. You're my faithful belief.